연예인 집에 흉기 든 강도가 침입했대. 충격적이지? 근데 더 놀라운 건 그 순간을 모녀 둘이서 직접 맞붙어서 막아냈다는 사실이야. 사건은 새벽 여섯 시. 모든 집이 가장 취약할 시간이었어. 삼십 대 남자 A씨가 사다리를 들고 와서 베란다까지 기어 올라가고 잠겨있지 않은 문 하나를 열고 침입한 거야. 그냥 즉흥 도둑이 아니라 준비 다 해놓고 들어온 강도 맞아. 그리고 진짜 충격 포인트. 집 안에 있던 나나의 어머니를 보자마자 이 남자는 목을 조르기 시작했대. 부엌 흉기까지 들고. 어머니 비명에 잠에서 깬 나나가 방 밖으로 뛰쳐나왔어. 그리고 둘이서 이 강도랑 격투를 벌였대. 이건 싸움이 아니라 생존이야. 몸으로 어머니를 보호하고 몸을 날려서 강도를 제압하고. 그런데 여기서 의외의 논란이 생겼어. 강도가 제압 과정에서 턱 쪽 열상을 입었거든. 그래서 경찰이 이게 정당방위냐를 따져본 거야. 흉기 든 강도가 집에 들어와서 목 조르고 있는데 그걸 막다가 다치게 했다고 또 판단해야 한다는 게. 다행히 결론은 명확했어. 정당방위 인정. 경찰이 뭐라고 했냐면 실질적 침해가 있었고 모녀는 과도한 상해를 입힌 게 아니다. 상식적으로 봐도 당연한 결론이지. 근데 강도 A씨가 또 어떤 말을 했는지 알아? 체포될 때 경찰이 미란다 고지를 안 했어요. 그래서 구속적부심 청구했다는 거야. 너무 당당해서 어이가 없더라. 근데 법원은 바로 기각했어. 사다리까지 준비하고 흉기 들고 새벽에 들어오고 바로 목을 조르고, 이건 그냥 생활비 부족 수준은 아니지 않냐. 그래서 사람들이 지금 더 주목하는 건 왜 정당방위가 논란이 됐냐 하는 거야. 한국에선 정당방위 기준이 생각보다 까다롭거든. 과잉이면 바로 처벌될 수도 있고. 근데 이번 사건은 가장 명확한 요건이 충족된 케이스라서 경찰도 빠르게 정당방위라고 결론 낸 거지. 한쪽에서는 이렇게 말해. 정당방위 인정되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 이런 경우는 자동으로 면책해야 되는 거 아니냐? 맞는 말이야. 흉기 든 강도가 현재 진행형으로 목을 조르고 있는데 그걸 제압했을 때 정당방위가 논란이 되는 게 말이 되냐는 거지. 반대쪽은 이렇게 말해. 그래도 법 절차는 거쳐야 하지 않냐? 과잉방위 판정될 수도 있으니까. 둘 다 말이 되긴 해. 그런데 현실은 흉기를 들고 목을 조르는 강도를 앞에 두고 정당방위 기준 안에서 딱 이 정도만 저항하세요라고? 그건 피해자들에게 너무 가혹한 거 아닐까. 생명의 위협 앞에서 사람들은 이성적이기 어려우니까. 그 순간을 다시 상상해봐. 새벽 여섯 시 누군가 들어오고 엄마 비명 소리가 들리고 흉기 든 남자를 둘이서 제압해야 하는 상황. 이건 용기 이전에 순간적인 판단력 그리고 본능적인 보호 본능이 없으면 절대 못해. 어머니를 보호하려고 몸을 날리고 강도를 제압하고, 이게 정당방위 인정되지 않으면 뭐가 정당방위인가? 결론은 하나야. 나나와 어머니는 그 순간 살기 위해 싸운 거고 그건 충분히 정당했어. 법이 현실을 제대로 보호하고 있나? 피해자가 정당하게 방어했을 때 왜 다시 판단받아야 하나? 정당방위 기준을 다시 손봐야 하는 건 아닐까?